맛있지? 와! <laughs> 야, 이한이! <laughs> 앞으로 가! 와, 금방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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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머, 냄새도 좋아.
포도향이다, 포도향.
아! <laughs> 금방. 지금 한 지 얼마 안 됐는데. 아빠도 해요. 같이 해요.
김민호!
이한이 파묻혔어. <laughs> 이한이 없다. <laughs> 어, 똑똑한데? <laughs>
이민이 또 싫어하네.
이한, 이윤이는 한번 해봤어요. 유치원에서 미리. 많이 좋지 않았나 봐. 안 다가가요? 거품 바다다, 거품 바다. 와, 진짜 금방 쌓인다.
여기 봐, 김민호. 김민호 여기.
와.
김석영, 김민호.
아인이 좋겠다.
김석영.
오, 이윤이 왔어. 안 보여. 이윤이 안 보여. 어떡해. 이윤아, 튜브 줄까? 튜브 줄까? 괜찮아? 방금 헤엄치고 오고 있어.
이렇게.
제대로다, 제대로. 파묻혔어. 형아 없어. 아? 아니, 저기 가서 자리 잡으셨네. 자리 잡으셨어. 침대. 얼굴 봐! 없어. 어, 아, 눈, 눈 구름 속에 갇힌 것 같다, 야. 왜, 나오고 싶어?
아, 맞아, 맞아.
응? 나올 거야?
대게 이 킬로그램에 장어 세 마리.
그렇게도 가깝다, 여보.
그러네.
어, 이게 불이 진짜 세구나.
우린 이런 걸
어, 어. 너무 사이가 좋다.
응.
우린 이런 걸 겉바속촉이라 한답니다. 엄마 얼룩말.
빨리 오라 그래. 옆으로 눕혀서 돌리면, 어머어머, 늘어난다, 늘어난다. 어, 너무 웃음이 나오는 맛이야. 두 개, 아빠, 엄마가 또 구워줄게, 맛있게.
제가 세 개밖에 안 먹으면
이윤아, 이윤아, 엄마가 제일로 맛있게 잘 구워. 진짜로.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믿어, 안 믿어?
나야.
믿어? 알았어. 우와, 잘한다, 이윤아. 우와. 아윤이도 해봐. 아우, 잘하네. 오, 턱을 다 위로 치켜들었어. 오. 이윤아, 잠깐만. 머리가 너무 멋있어. 잠깐만. 잠깐만. 엄마가 머리 마저 이렇게 해줄게. 오, 올백. 자, 올백. 봐줘, 보자. 오. 정정정정정정. 쓰고 내려가, 쓰고, 쓰고. 아, 쓰고. 아니야? 오, 잘하는데? 이야, 잘한다. 앞으로도 잘 가. <laughs> 아유, 잘하네. 팔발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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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먹었어? 아, 오늘 배불러서 저녁 못 먹겠다. 저녁밥 못 먹겠어. 물 먹어서 배부르지. <laughs> 옆에. 옆으로 걸어가봐. 계실걸? <laughs> 머리. 차에 짐 실으러 갔나 보다. 그지, 아줌마가. 저기 앞에 가서 봐봐. 계신지. 보여? 보여? 어디? 안 보, 못 봤어. 다시. 인사하러 왔어요. 막 찾아와요. 가셨다 그러니까 막 쫓아왔어요. <laughs> 감사했습니다. 이윤이 머리 너무 부, 부호 같아, 부호. 중국 부호 머리 됐어.
我是学生，
근데 <laughs> 워싱도시?
你进了吧？
니싱도마? <laughs> 이한이가 길게는 못해. 힘들어서. 엄청 재밌겠다, 야. 놀이기구다, 놀이기구. 아, 잠깐만, 이한아, 잠깐만. 쟤 나가고, 쟤 나가고. 아, <laughs> 좋다 됐어. 한 번만 더 해봐. 엄마 가까이서 봐야지. 통돌이 삼겹살이다.
눈 뻗었어.
힘들지. 이한이가 가서 빈 그릇 이따 설거지 좀 해봐. 저기 앞에 개수대 있으니까.
네.
응. 밖에 나와서는 남자들이 더 많이 하는 거야.
그래요?
그럼. 고기볶음밥 아니고 김치 삼겹살 볶음밥인데 맘에 들었어?
네.
음, 그렇게 먹어. 그래.
전 고기볶음밥보다 김치볶음밥.
저도요.
고기가 들어가서 싫어?
그냥 맛.
넌 고기가 들어가서 좋잖아. <laughs> 우리 고기쟁이잖아, 그지?
응, 누나 그럼 배추 먹을 수 있어? 응.
배추는 먹지.
응,
이한아, 그릇 이걸 땡겨서 먹지 왜 저렇게 멀리 놨어?
배추, 새우인데 왜 누나는 배추는 좋아하지?
채소를 다 안 먹진 않아.
맞다.
그지? 잘 먹어. 시금치도 먹고 콩나물도 먹고 무도 먹고.
당근도 먹고 오도 먹고
그래. 파, 양파를 별로 안 좋아하지?
양파 누나가
우리 둘이요?
응.
제일 싫어하지. 그리고 형하고.
<laughs> 얼마나 맛있게요?
너무 맛있어요.
물놀이하고 먹는 게 얼마나 맛있게요? 아, 이한이만 또 선크림을 안 발랐구나 오늘. 시꺼먼스 되겠네, 시꺼먼스.
지금 먹었어.
야, 네가 밥을 이렇게 품고 있으면 누나가 못 먹잖아. 좀 추워?
아니요.
괜찮아?
근데 아까 여기, 여기 고기 밥으로, 밥통으로 싼 거 어디 갔어요?
저게 뭐야?
아까 엄마가 고기 여기에다 밥, 밥 저거 놓는 통에다 담아놨잖아요. 고기.
아, 그거 볶은 거야. 봤어? 잘라놓은 거?
어디 갔죠?
언제 봤어? 응?
물 어디 갔어요?
물 여기 있어.
아까 갈 때
봤어? 그거 여기다 볶은 거야, 엄마가.
이제 이 고기를요?
음! 그래서 볶음밥을 한 거지. 응.
이 고기도 엄마가 물려놨어요?
여기, 여기. 아니야, 이거는 원래 있는 거고.
아까 볶은 고기를 잘라서 이 안에다 넣었다고요?
어, 어. 김치도 볶고.
음, 라면을 미리 여기다가 넣는 게 좋겠어요. 이제 그만 먹어도 돼요?
밥도? 국물 마셔봐. 밥이랑 국물이, 아, 이거 먹고. 싫어? 먹기 싫어? 국물 구수하지?
엄마 젓가락. 뾰족한 거.
잠깐만.
안 먹어도
네. 이윤이 소화 조금 시키고. 재밌게 잘 놀았지? 안 그럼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안 와. 엄마도 이렇게 하지 말고. 자.
아, 못 따가.
뭐 옆에 있을게, 엄마가.
싫어.
인사하고 가자. 안녕히 계세요 하고. 저기 나한테 없어. 여기 뒤에 있어, 너. 너 뒤에 있어, 사장님.
안녕히 계세요.
재밌었어?
네.
잘 놀았어요.
어, 야, 그래. 어, 다음에 또 와.
<laughs> 가자.
네.
엄마 지금 들어가서 있어.
다음에
엄마.
누나 내일 또 올래요.
이런 게 있어요?
아니, 똑같이 있어. 항상 이 자리에. 차로 가세요.
면?
이틀쯤?
어.
안녕. 울지 말고.
걸어가.
면마다 있어요?
응.
안녕. 음.
잘 놀았어요?
하나 더. 네.
<laughs> 다 젖어가지고.
뭐라고?
우리는 수영복 입고 집에 간다. 그지?
에이, 떨어졌어.
집에 가면 일찍 뻗겠네. 다음에 또 오자.
나 하나 더 주라.
야, 우리 집은 아들들이 둘 다 뻗었고 딸은 너무 쌩쌩한 거 아니야? 어? 일곱 시간 물놀이하고. 그지, 아이나?
일곱 시간?
어. 그치? 오빠랑 동생은 뻗어버렸고. 아인이 너무 쌩쌩한 거 아니니?
생각하다는 뜻이에요.
너무 활기차다고. 어. <laughs> 진짜 뻗었네.